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음이란 제목으로 오늘 아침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내용입니다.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자매지간이죠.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굉장히 사랑하고 또 예수님도 그 마르다와 마리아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그 나사로의 누이 동생들이죠. 그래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가정을 사랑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마르다가 자기 집에 예수님을 영접을 합니다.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 예수님 바쁜 와중에도 그 마르다의 초청에 응해서 이제 마르다의 집에 들어가셨죠. 그러니까 뭐 그 기쁨을 이루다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마르다도 기쁘고 마리아도 기쁘고 참 그 집이 완전히 잔치 분위기죠. 그래서 이제 그 시간, 그 공간이 예수님이 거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아주 특별한 공간, 특별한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천국 보좌와 연결된 그런 마르다의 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맞이한 그 마르다와 그의 동생 마리아의 마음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뭐 똑같았을지는 몰라도 그 예수님을 대하는 그 마음의 태도가 조금 달랐습니다. 예를 들면 마르다는 기쁘니까 좀 예수님을 대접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정성을 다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대접하고 싶은 그 마음에 아주 들떠 있었던 것 같아요. 아주 귀한 마음이죠. 그래서 이제 음식을 준비하는데 좀 분주했던 것 같아요. 좀 시간도 좀 촉박하고 또 시장도 하시고 하니까 막 분주하게 일을 막 혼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와는 반대로 이 마리아는 그의 언니를 도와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발치에 앞에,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에 아주 즐거워하며 말씀을 막 듣고 있었던 것 같아요. 둘 다 귀하죠. 예수님 말씀을 듣는 것도 귀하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대접하는 그 마음도 다 귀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막 그 분주했던 마르다가 그 예수님 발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를 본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 마르다가 그 자기 여동생 마리아한테 뭐라고 한 게 아니에요. 야, 마리아야, 너 언니가 이렇게 분주한데 좀 와서 도와주지. 이렇게 말을 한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너무 막 분주하니까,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데 그 밑에 동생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이 마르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좀 서운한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또 한편으로는 그 말씀의 현장에 자기가 좀 소외된 것에 대한 어떤 서운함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께 하는 말이에요. 들어보세요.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 좀 내 동생 마리아한테 좀 명해서 저를 좀 도와달라고 좀 명하실 생각 없으세요? 왜 그 생각을 못하세요? 내가 이렇게 분주한 거 안 보이세요, 예수님? 아, 예수님 말씀하시고 마리아는 듣고 있는데 내가 거기에 같이 참여하지 못한 게 좀 서운한 감정 있었죠. 그거는 말 못하고 <laughs> 이제 예수님한테 그 서운한 감정을 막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마르다의 중심 다 알죠. 그때 하시는 말이에요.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느냐? 네가 지금 그 일 때문에 염려, 근심, 네가 하는 일이 예수님을 위한 일 맞긴 맞아. 우리가 하는 일이 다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잖아요. 교회 일이라든지 뭐 사역 현장에서 일하는 것이 다 주님을 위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분주하다 보니까 육신을 갖고 있는지라 분주하다 보니까 피곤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시간이 촉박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염려거리, 그 일이 근심거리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위한 거지만 그 일이 내게 근심거리가 되고 염려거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한 가지만이라도. 이 마리아는 좋은 편을 취하였다 그랬어요. 좋은 것을 선택했다 그랬습니다.
즉 예수님 말씀 듣는 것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마르다의 마음이나 마리아의 마음은 다 귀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들어왔을 때 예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건 뭘까? 예를 들면 목사님이 우리 집에 심방 왔을 때, 우리 집에 들어왔을 때 우리의 마음 뭐냐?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간절해야 됩니다. 물론 음식도 준비하고 무엇을 먹을지 다 준비하는 것도 귀하지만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마르다나 마리아가 우선순위를 먼저 잡아라. 예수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예수님 말씀이 있는 곳에 있고 그 말씀을 사모하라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그 말씀을 통하여 받은 그 힘을 가지고 일을 하라는 거죠. 음식 준비는 좀 늦게 해도 좋으니 말씀을 먼저 받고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은혜를 받고 그 힘으로 여러 가지 교회 일이라든지 직장의 일이라든지 공부라든지 그런 걸 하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주님이 원하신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거기 있는 마르다나 마리아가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는 것, 예수님은 말씀을 먼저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걸 먼저 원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성도들이 요 언약을, 우선순위를 먼저 잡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는 우리 몸을 또는 우리 이 공동체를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3장 19절에도 우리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도 우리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도 우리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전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우리 마음의 집에 예수님을 영접했잖아요. 우리가 영접 기도를 하고 믿음으로 예수를 내 마음의 집에 모셔드렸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이, 내 몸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집에 영접한 이후로 우리 마음에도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마르다의 마음이 있고 마리아의 마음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우선순위를 뭐에 둬야 되냐? 마리아의 마음처럼 먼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예배에 먼저 집중하고 말씀에 먼저 집중하고 뭐 구역 예배라든지 소그룹 모임이라든지 뭐 1대1 개인 양육이라든지 혼자 또 말씀을 읽는다든지 이렇게 말씀을 먼저 통해서 은혜를 받고 힘을 얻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으로 가정일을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직장을 간다든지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둘 다 귀한 마음 많지만 우선순위예요.
지금 우리가 추석 명절 기간이잖아요. 분주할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 성전인데 우리가 분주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분주하다 보면 서운한 마음이 생깁니다. 분주하다 보면 불평하는 마음이 반드시 생깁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도 언제 사고가 많이 나냐면은 분주할 때, 뭐 급할 때, 뭐가 좀 조급할 때, 이런 때 교통사고가 좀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 뭐 일에 분주할 때, 뭐 조급할 때, 서운한 마음, 또 불평하는 마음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는 빨리 잠깐 중단해서 말씀 중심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 중심으로. 그래서 기도한다든지 주님 바라본다든지 좀 막 조급해질 때, 불평하는 마음이 일어나려고 할 때, 서운한 마음이 일어나려고 할 때 빨리 내 마음을 정돈해서 강단 말씀에 집중하고 예수님께 딱 집중하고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 저를 좀 충만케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빨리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나도 모르게 은혜가 생기죠. 아, 그래. 아, 무슨 계획이 있겠지. 내가 왜 서운했을까? 무슨 하나님 뜻이 있겠지. 그러면서 오히려 그런 일 속에서 어떤 그런 분주함 속에서 그런 게 변해서 힘이 되고 더 좋은 응답이 오고 우리가 알지 못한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음이잖아요. 두 마음 다 귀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우선순위가 뭐냐라고 할 때 말씀 중심이에요. 말씀의 은혜 받고 힘을 얻으면 그 힘으로 일을 하게 되면 거기서 진짜 생명운동, 또 다른 어떤 주님의 놀라운 계획과 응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고의 응답이 뭐냐? 아, 바로 여기에 예수님 나와 함께 계셨구나. 정말 강단 말씀이 여기서 또 응답으로 오는구나. 또 내 마음에 정말 평안이 생기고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 역사하는구나. 내 마음이 진짜 하나님의 집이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임마누엘, 최고의 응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또 말씀의 마무리를 짓자면 이제 오늘 이제 수요예배인데 추석 연휴 기간 중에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자, 뭐 어디를 바라봐야 돼요? 수요예배도 있고요. 네, 금요예배 있고요. 근데 주일예배 있잖아요. 그걸 바라보는 거예요. 지금부터 항상 일을 하면서도 항상 수요예배, 또 금요예배, 그리고 주일예배. 이렇게 거기를 바라보고 사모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는 마르다의 마음도 귀하죠. 근데 말씀을 받을 준비, 집에 들어왔을 때 마리아처럼 말씀을 받을 준비, 그게 먼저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 그러면 음식 준비하는 게 분주가 하지가 않죠. 재밌죠. 우리가 앞으로 솔라 마르투스 이런 일을 준비할 때도 먼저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큰 은혜를 받고, 교회에서 진행되어지는 이 솔라 마르투스 증인의 어떤 그 오직의 증인의 어떤 그런 모든 순서, 이런 것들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그러면서 열매를 맺는 우리 귀한 예원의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강단 말씀으로 힘을 얻고 오늘도 기도로 준비하는, 그래서 우선순위가 항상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예원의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 앞에 나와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선순위를 바르게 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도 먼저 말씀의 은혜 받고 말씀 속에서 응답받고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영적 힘을 얻고 그 힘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늘 예배 사모하는, 말씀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